가자. 일로와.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어이 와. 가자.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밥 먹으러 와. 아롬이 빵! 아이고, 잘했어. 다음 다롱이 한번 해보러 갈까? 자, 다롱이도 빵! 아이고, 잘했어. <laughs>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고비 산행을 왔습니다. 아, 뭐 끝까지 따 봐야지요, 뭐. 예? 고기, 고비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아이고, 그냥 많이 자랐습니다. 예. 어, 네. 또, 오, 이거 좋아, 좋아. 이거 뭐지, 이게? 이거 산에 무진장 많습니다. 고라니가 뜯어먹은 자국도 있네. 먹는 거네. 먹는 건 먹긴 먹는 거네. 그죠? 뭐 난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주 여기 다 그거네. 자, 고비 산행을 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어이구, 여기 아주, 오, 엄청 큰데요? 아, 크다, 크다, 크다. 엄청 크다. 자, 어, 큽니다. 자, 여기도, 아, 뭐, 오늘도 몇 킬로는 따겠지요? 자, 아, 여기도, 오이, 어, 왜 이렇게 안 꺾여? 오이, 뚝딱, 똑딱. 아, 어, 또, 자, 뚝딱. 여기도, 어, 얘놈도 크다. 아, 으이샤. 자, 그냥 많이도 올라왔네. 어쭈, 여기 아주 큼지막하게 올라왔네. 아. 야, 얘네들은 애들이 얇네.
야, 살다 살다 고비를 이렇게 많이 꺾어보긴 또 처음이네. 아이고 참. 아, 많이 올라왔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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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로 온나. 오, 여기 많다. 많다, 많어. 오, 여기서 한 일 킬로그램 따겠는데요? 엄청 많아. 일 킬로그램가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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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차. 이게 또 얇네. 얇어. 이게 또 맛있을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얇은 게. 제가 이게 맛이 하도 궁금해갖고 <laughs> 삶아갖고 말리, 말리지 않고 된장찌개 먹었는데 넣어서 먹어봤는데 이거 엄청 쓰던데? <laughs> 어? 이거 엄청 씁니다 이거. 아, 너무 써갖고 못 먹겠더만. 이 고비가 맛있다 그래갖고 한번 먹어봤는데 되게 쓰던데요? 말려서 먹어야 되나? 한번 제가 또 말려서도 어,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그냥 한번 삶아갖고 그 된장찌개 넣어 먹었더니 너무 써서 못 먹겠어요. 그건 맛없어. 말려갖고 한번 제가 먹어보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이고, 많이 컸네. 부지런히 따자. <clears throat> 부지런히 따자, 부지런히.
오, 한 움큼. 차차차차. 자, 여기도 큼직큼직하게 나왔습니다. 아, 그냥 원 없이 고비 따봅니다. 아주 원 없이 진짜. 아, 잠깐. 이만큼 땄습니다. 어우, 한, 아, 한 이 킬로그램 오백? 예. 자, 끊겠습니다.